우리 아까 읽었던 성경 본문인데요. 동방박사들이 이제 별을 따라서 왔어. 설교 제목이 별을 따라온 동방박사들이거든요. 그 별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같이 여러분들과 나누려고 그러는데요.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물었다. 계속해서 지금 오늘 본문에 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그 별이 문득 앞에 서서 인도하다가 아기 있는 곳에 머물러 서 있다. 그 별들을 보고 매우 기뻐했다. 그래서 성탄절에 상징하는 여러 상징물들이 있지만은 그 별에 대해서, 동방박사에 대해서, 그리고 보배합, 여기 황금, 유향, 몰약에 대해서 오늘 집중적으로 잠깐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 질문이 뭐냐면 동방박사들, 이들이 도대체 누구인가? 두 번째 질문, 별은 도대체 뭘까? 세 번째, 세 가지 예물을 가지고 왔다는데 이건 도대체 뭐야? 라는 것에 대한 해답을 성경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별을 따라오는 동방박사들, 별을 따라온, 별을 연구하던 박사들이에요. 이상한 별 하나를 발견했어요. 자, 이 별을 보고 그들이 믿음의 여정을 떠나는 겁니다. 별을 보고 믿음의 여정을 떠나는 거예요. 우리 신앙은 늘 새로운 하나님 보여주는 곳을 향해서 늘 믿음으로 선택해서 늘 가야 합니다. 새해에도 우리에게 그런 결단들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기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도대체 이 별이 무엇이길래 그냥 별이 별일 터인데 아니었어요. 이 박사들에게 보인 별은 평소에 그들이 보던 별이 아니었더랬어요. 이 별은 무슨 별일까? 이 별은 지금도 있고요. 지금도 저와 여러분에게도 있는 별이에요. 이 별이 의미하는 게 뭔 줄 아십니까? 이 별은 믿음의 별이에요. 우리는 믿음을 따라가야 돼요. 믿음의 여정을 나서야 되는 것입니다. 모든 일을 할 때, 무엇을 할 때 언제나 믿음으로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기 위해서, 이 믿음을 확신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시거든요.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읽어볼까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으로. 믿음이 필요하죠. 이 별은 믿음의 별이었어요. 별을 보고 왔지만은 그들에게 믿음이 있었단 말이죠. 뭔가 하나님의 징조가 있을 거라는 그런 믿음이 있었어요. 이런 믿음 때문에 우리가 새로운 일도 할 수 있고 새로운 나라도 갈 수 있고 새로운 일도 시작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십일 절입니다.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에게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다. 황금은 뭘까? 유향은 뭘까? 그리고 몰약은 뭘까? 상징이에요. 황금은 예수가 왕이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의미입니다.
예수님 왕이세요. 모든 왕들의 왕이십니다. 왕이 태어나신 것이죠. 유향은 이게 사람을 병들었을 때 고치는 여기 약재료예요. 예수님은 우리의 인생의 치유자이십니다. 죄로 인하여 병든 마음, 인생을 살아가다가 연약함 때문에 마음에 많은 상처들, 가족사, 하여간 우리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은 상처를 많이 받고 사는지 몰라요. 전쟁에 그 총 맞아 죽은 사람들 숫자보다도 사람이 내뱉은 말에 상처받고 죽은 사람이 더 많다고 그러잖아요. 이 상처는 주님만이 치유해 줄 수가 있어요. 우리를 치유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치유자예요. 그럼 몰약은 뭘까? 몰약은 고난을 상징하는 겁니다. 몰약은 고난을 상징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십자가에서 이제 죄로부터 구원하기 위해서 모진 고난을 당하지 않습니까? 먼 미래에 이분이 십자가에서 고난을 받고 죽으실 메시아라고 하는 것을 동방 박사가 가지고 온 이 세 가지 예물이 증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동방 박사들의 믿음의 여정을 우리가 본받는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 오래전 필그림 파더라고 여러분 들어보셨습니까? 영국에서 일단의 사람들이 보다 더 자유스럽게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그들이 메이플라워라고 하는 배를 타고 약 한 백팔십 명 정도의 사람들이 그 배를 타고 아메리카 대륙으로 건너왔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가리켜 청교도라고 말을 하죠. 그리고 좀 더 자유스러운 곳에서 자유스럽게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건너왔던 이 필그림의 정신을 본받아서 우리 호이안 필그림 한인교회가 여기 세워져 있습니다. 필그림은 순례자를 뜻합니다. 나그네를 뜻하는 것입니다. 천국을 향해 가는 천국 나그네들에게 잠깐 잠깐 필요하죠. 쉼이 필요하죠. 그래서 하나님 주신 것이 교회이고 그리고 가정입니다. 사실 하나님이 더 귀하게 보시는 것은 가정이에요. 우리의 가정이 보다 더 건강한 가정, 행복한 가정을 유지하기 위해서 교회가 꼭 필요합니다. 신앙생활을 잘하면은 가정이 세워지고 가정이 행복해지고 가정 안에서 진정한 화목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의 일이 어떤 일이 바쁘더라도 가정보다도 더 우선하지 마십시오. 교회 사역이 아무리 바쁘고 또 분주하더라도 가족보다는 더 귀하지 않습니다. 가족들을 귀하게 여기고 가족들과 함께 늘 화목하게 지내시고 행복한 가정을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탄절에 가족이 없이 그냥 혼자 있으니까 영 썰렁해요.
뭐 다 큰 이제 아들들이 뭐 부모랑 같이 있는 것 좀 이상하긴 하지만, 그래 아이들이 좀 작은 저렇게 꼬마 아이들 집에 있을 때 얼마나 귀여운지 모르겠어요. 성탄절에 재밌잖아요. 아이들에서 뭐 좀 귀찮기는 해도 베트남에 오니까 아이들이 참 많이 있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한국은 뭐 인구 절벽에다가 노인들이 뭐 이제 너무 많아지고 사회 문제가 되고 있는데, 우리가 내년 새해에도 계속해서 이 믿음의 여정을 갖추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별은 아까 믿음의 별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별이 저와 여러분의 가슴속에 있습니다. 이 별은 예수님을 상징하는 겁니다. 예수님 우리 마음속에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을 마음에 품은 사람들에게는 생명이 있다고 성경이 말씀합니다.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아들인 자에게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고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은 말씀합니다. 내가 예수를 믿어서 예수를 내 마음에 받아들이고 품었다는 것은 내 마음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베트남 교회는 이렇게 행사 때마다 꽃이 꽃이 뭐 얼마나 뭐 꽃도 비싸거든요. 그런데 너무 좋은 게 있어요. 이게 생화거든요. 여러분, 조화하고 생화는 다르죠. 조화는 꽃처럼 보이지만 꽃은 아니에요. 우리가 말하는 꽃은 이게 생화, 이게 진짜 꽃이죠. 예수님과 구원받은 사람 안에는 생명이 있다고 주님이 말씀하셔서요. 그냥 교회만 다니는 사람, 조화죠. 꽃처럼 보일 뿐이에요. 정말 예수를 믿는다면 예수를 받아들이는 겁니다. 내가 예수를 믿는다는 말은 내가 예수님을 내 마음 안에 받아들였다라는 그런 의미죠. 천국은 무슨 큰 일을 해야지 천국에 가는 게 아니고 큰 위대한 일을 해야지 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기 때문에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됨의 권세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믿음의 여정 속에 하나님이 날마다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필요한 이유는 모든 믿음이 말씀에서 오기 때문에 매일 큐티하시고, 또 요즘에는 스마트폰 들고 있으면 어디에서나 말씀을 만날 수 있고 설교를 만날 수 있으니까 늘 믿음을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 믿음을 성숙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꼭 필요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꺼지지 않은 불꽃처럼 이 작은 별이 지금도 떠 있습니다. 이것을 상징하기 위해서 성탄절에 이렇게 온갖 추리마다 별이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냥 보기 아름다우라고 빛 있는 게 아니고 동방박사는 저 별을 보고 그 믿음의 여정을 따라 나섰어요. 그리고 그 별은 지금 우리 마음속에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세요. 힘들고 어려울 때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 우리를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자, 예물 세 가지 상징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예수님이 왕이라고 하는 사실이 그, 어, 참 얼마나 위대한 놀라운 일인지 이것을 세상에 선포하는 것이 교회의 기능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왕입니다. 내 개인의 왕이고 모든 왕들의 왕이고 예수님이 진짜 왕입니다. 우리는 그 나라의 백성들이죠. 이 땅에서 이제 우리 삶이 끝났을 때 그분의 나라에 갔을 때 그분이 보좌에 앉아서 통치하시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우리의 치유자. 그게 어, 주님은 진짜 제 마음에 주님이 오셔서 구원받고 난 이후에 제가 정말 그, 어, 뭐라고 그러죠? 상처가 좀 많이 있는 사람이에요. 뭐 그냥 자존심만 강해가지고 지기 싫어하고 못된 성격이죠. 어, 그런데 주님이 내 마음에 찾아오셔서 저에게 자유를 주시고 제 마음속에 있는 많은 어루러진 상처들을 주님 만져주셔서 다 치유해 주신 것 같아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마음이 평강이 있으니까 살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스물아홉 살에 주님 만나 구원받았으니까 그 은혜가 얼마나 크고 감사하던지 내 나머지 인생을 주님께 드려도 아깝지 않겠다. 그래서 고민하다가 서른한 살 때 내 인생을 다 드리고 지금까지 주님 섬겨오고 있는데 주님은 한 번 나를 실망시키지 않으셨습니다. 어, 주님의 이런 도심 가운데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그런 모든 슬픔과 아픔들이 다 치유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자가에서 주님 고난받고 돌아가실 때 우리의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의 모든 죄를 주님이 십자가에서 다 고난을 받으심으로 다 깨끗하게 씻어주셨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바로 그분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자, 우리 같이 찬양 부르십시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